어, 신소재공학과 이공학번입니다.
정보통신공학과 이사학번입니다.
화학공학과 이삼학번입니다.
컴퓨터공학과 이일학번입니다.
정보통신공학 전공 이학번입니다.
저 전자공학과 이사학번입니다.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고 해서 좋은데
신입생들도 많이 들어오고 지금 학교 복학하신 사람들도 있어가지고
새학기가 시작돼서 좀 기대도 되고 설레기도 한데
음, 아직 사실 개강했다는 게 실감은 안 나는데
아무래도 쉬다가 다시 학교를 나오다 보니까 아침에 너무 피곤한 것 같고
일 학년 때는 교양만 듣다가 이 학년 때 전공 들으니까 너무 어려워요.
동아리 따로 하고 있는 게 없어요.
아니요.
지금은 하고 있지 않아요.
딱히 동아리 활동하고 있는 건 없고 학생회 활동 하나만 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 또래라고 중앙 밴드 동아리 하고 있습니다.
밴드 동아리 우리 또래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밴드 동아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여러 큰 무대에 서가지고 공연하고 싶은 그런 로망이 있었는데
성적 장학금을 받아서 부모님께 드리기,
그냥 친구들 많이 사귀고 여러 대외 활동하는 거?
친구들 많이 사귀고 이제 꽈딱하는 거.
좋은 학점 받아서 좋은 곳에 취직하고 싶은
대학에서 전공 지식을 충분히 배우고 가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전공을 살려서 취업할 수 있을지
전공을 많이 듣다 보니까 학업에 대한 고민이 좀
취준을 바라보고 있어서 취업 쪽이
사 학년이고 졸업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제 졸업 후에 바로 취업을 할지 아니면 대학원에 진학을 할지
학부 연구생이나 뭐 대학원?
학생회 활동이랑 학업을 병행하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바빠져서 힘든 것 같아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어, 선배들한테 듣기로는 취업 시장이 매우 좋지 않다 들었는데 채용 인원을 엄청 많이 줄였다고.
신입 채용이 없다고 답한 기업들이 많아졌더라고요.
반도체나 이차전지, 금속 같은 이런 산업들이 작년에 좀 전반적으로 안 좋아가지고
어, 뭐 경기도 안 좋기도 하고 일자리 그런 것도 부족하다고 많이 들어서
되게 취업하기 어려운 시기인 걸로 알고 있어요.
최신 동향 같은 걸 살펴보는 게
자기개발?
자기 역량을 기르는 게
인턴이나 약간 대외 활동,
실전 경험 같은 거?
아무래도 본인 노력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멘토링하는 프로그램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이력서 관리랑 모의 면접 같은 거를
인턴십 같은 거 연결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취업 박람회 같은 거를 크게 열었으면 좋지 않을까.
취업 박람회를 단체로 갈 수 있는 그런 모임을 학교에서 좀 주관을 해준다면
자소서 첨삭이나 기업체에서 해주는 공모전 같은 거.
기업과 연관해서 하는 인턴십 프로그램을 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고 있어요.
네, 알고 있어요. <laughs>
어느 정도 알고 있어요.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
아니요, 처음 들어봐요.
재맞고는 명지대학교 엠제이대학 일자리센터에서 진행하는 재학생 맞춤형 고용 서비스입니다. 학생회관 이 층 자연진로 취업팀에서 진행되며 일, 이 학년 대상인 빌드업 프로젝트와 삼, 사, 오 학년 대상인 점프업 프로젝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빌드업 프로젝트는 저학년에게 초점을 두고 운영되고 있는 프로젝트로서 전문 컨설턴트에 의해 기초 상담과 포트폴리오 수립 등을 지원하며 저학년부터 탄탄히 직무 관련 포트폴리오를 쌓고 진로 설정에 도움을 주어 졸업 시 경쟁력 있는 인재가 될 수 있게 지원합니다. 점프업 프로젝트는 고학년에게 초점을 둔 프로젝트로서 즉시 취업 가능한 역량을 갖추게 하는 자기주도형과 추가적인 취업 역량 향상을 도와주는 서비스 참여형으로 나누어집니다. 전문 컨설턴트와 함께 전략적인 취업 활동 계획을 세우고 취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과 연계하여 학생들이 보다 전문적인 취업 준비를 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추가로 점프업 프로젝트는 취업 활동에 따라 학생들에게 월 최대 이십만 원, 연 백만 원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재맞고뿐만 아니라 자연진로 취업 지원팀에서는 자소서 특강, 면접 대비, 런치 특강 등 학생들이 보다 현실적이고 전문적인 취업 준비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니 자세한 문의는 학생회관 이 층 자연진로 취업 지원팀으로 문의해주세요. 행복한 졸업, 희망찬 출발을 위한 선택. 명지대학교 자연진로 취업지원팀에서는 촛불처럼 밝게 빛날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